자, 윤석열을 사실상 망가뜨릴 수 있는 또 하나의 허위사실 공포 내력이 확인됐습니다.
음.
이 정도 되면 윤석열은 임기 끝나자마자 그냥 박살이고요.
네. 음.
국짐당은 선거비용 460억 바로 토해내면서 이 해체된다는 얘기인데, 도촌동 의혹이 사실이다. 이 얘기 뭔 얘기인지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최은순이 연루된 도촌동 사건과 관련해 법원이 최근 최은순의 부동산 차명 투자와 부동산 투기를 모두 인정한 판결을 내놨습니다. 그런데 지난 대선 당시 경은 최은순의 부동산 투기 의혹에 대해서 오히려 50억 정도 사기를 당한 사건이라고 <laughs> 주장을 했는데요. 당시 거짓말을 한 것이 이번에 드러난 셈입니다.
그러니까 대통령 당선을 목적으로 한 허위사실 유포, 요 얘기죠.
음.
결국에 이게 확정이 됐다는 거. 이때 뭐 10원 한 장 뭐 이 얘기 했었어요.
음.
윤석열이 자기 장모가 뭐 남한테 10원 한 장 피해준 적 없다 뭐 이런 얘기 했었거든요.
남한테 10원 한 장 피해준 적 없다.
싹 다 거짓. 법원 판결이 나왔어.
입 벌고 입 벌고 입만 벌면 구라야 아주
어.
자, 근데 이게 성남시 도촌동이란 말이야.
그냥.
네.
양평 이쪽 어디면 이해가 좀 가겠는데 의외로 성남 지역 부분에도 최은순이 소유했거나 거래한 땅들이 꽤 있다는 거지.
음. 음.
뭐 전국을 다 하고 돌아다녔겠지만 당적체육과도 해먹으려고 했던 놈이니까. 근데 이쪽 지역의 개발 예정지를 사들여서 여기에 대한 시세 차익을 올렸다고 치면 사실 이제 성남이 분당하고 연결되니까 탈강남해서 아래로 내려가는 데 있어서의 또 부동산 투기의 한때 요지였던 지역이잖아요.
음. 네.
그런 지역에 있는 정보를 이용해갖고 동업자하고 차명거래를 통해서 이와 같은 짓거리를 했다고 하면 과연 최은순 이것만 했을까?
아니겠죠.
또 이거 하는 과정 중에 누가 정보를 주고 누가 도와줬을까?
그리고 이게 차명인데 뭐냐면 자기가 대출을 땡겨야 되잖아요. 대출을 안 땡겨주니까
잔고증명 위조.
잔고증을 위조한 사람의 친구가 무슨 기업을 하고 있었는데 거기가 대출을 많이 해줘. 그래서 그 대출을 받아가지고 이걸 해가지고 자기 땡긴 거예요.
그리고 이 잔고증명 위조를 해준 사람이 김건희 대학원 동기잖아요.
그렇죠.
누나 동생 사이 하던 사람이라고 하잖아.
김모 씨라고.
그렇지, 그렇지.
어? 심지어 그래서 그와 관련된 회사로, 김건희와 관련된 회사로 나중에 이직까지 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형도 살고 나왔지만 위조 행위로 해갖고. 근데 정작 자기가 위조를 하고 자기가 형을 살았고 심지어 연관관계에 있어 회사까지 다닌 놈도 멀쩡하게 있는데 김건희는 아니 저기 여기선 최은순은 아예 걸리질 않았고요.
최은순.
사실 장모가 직접 김 씨한테 이 위조를 해오라고 시키진 않았을 거 아니야.
음.
어?
그 사람을 직접적으로 알진 않으니까.
그 사람, 직접적으로 알지 못하니까 그럼 어찌됐거나 김건희가 알려줬겠지. 내가 우연히 똘똘한 젊은이 하나를 길에서 만났는데 젊은이가 제가 잔고증명을 꽤 위조를 잘합니다. 그래서 일을 시켰더니 나중에 알고 봤더니 딸이랑 대학원 동기더라.
아니,
요런 식의 핑계는 안 먹히는 거냐, 이 관계도.
김건희가 소개해줬다고 기사에 있어요.
아니, 왜요? 박형준 아들, 딸은 그렇게 해서 LCT를.
그렇지.
예.
어? 프리미엄 1억짜리 500만 원, 그래도 표면가 500만 원에 달하는 당첨권은 이 우연히 길을 가다 인상이 좋은 젊은 딸 아들한테 무상으로 줬다는 거 아니야.
예.
길에서 만난 사람이. 그거랑 뭐가 다르냐고 지금 이게.
어쨌든 시세 차익을 45억을 땡겼다. 자기 돈도 아니고 남의 돈 해가지고 대출, 이게 불법 대출. 어쨌든 이게 부동산 투기다 라고 판결이 났고 범칙금을 내라고 했는데 그걸 못 내겠다라고 해가지고 지금 소송을 한 건데 졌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윤석열이 이 대선 후보 때 두 번에 대해서 언급을 했는데 처음에 10원 한 장 준 적이 없다라고 말도 했지만 나중에 이 사건에 대해서 최은순이 오히려 50억 정도 사기를 당했다라고 얘기를 했어.
음.
사기를 당하게.
아니 근데 중요한 건 나는 장모가 무슨 짓을 하고 다녔는지 모릅니다. 그러면 이게 면책이 돼요. 왜냐면 장모가 사위 안 알리고 돈거래 할 수 있으니까.
음. 네.
근데 이거는 장모가 돈을 잃은 사건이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이러한 형태가 거래가 있었음을 인지하고 있었단 말이야.
그렇지.
음.
음.
그러면 이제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이게 허위사실 공표가 되는데 장모가 50억 잃었다고 거짓말을 해갖고 윤석열은 들은 대로 얘기했다 그러면 허위사실 공표가 아닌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그 출처가 어찌 됐거나 대선 후보자가 정치, 말하자면 팩트에 맞지 않은 거짓말을 했다는 자체.
음.
그러니까 그걸 누구한테 들었냐, 내가 알고 있었냐, 그 말한 사람이 의도적으로 나를 속였냐 안 속였냐를 또 배제하고 한 말이 거짓말이었으면 책임을 져야 된다는 거야.
음.
따라서 이거는 빼도 박도 못하는 바로 이 당선 무효형이 처해질 수 있다는 거죠. 즉 대통령으로서의 모든 어떤 지위가 다 날아갈 수 있는 그런 법인데, 근데 이건 역시도 이 대통령 임무 기간 동안에 뒤로 유예가 되기 때문에 이걸로 처벌을 못하는 거예요.
형사 불소추죠. 음.
아니 근데 어쨌든 법원이 최은순의 그 불법 부동산 투기 사실을 인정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빼도 박도 못하는 거고요. 대신에 이제 법원도 이 사실을 인정했는데 지금까지 계속 부정하는 거는 윤석열 뿐이다 라고 뉴스타파에서 쓰고 있습니다.
2020년도에 이 도촌동 개발 예정지에 그 매입 땅이 16만 7천 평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와 관련한 그 부동산 실명법 위반으로 성남시가 54억 원가량의 과징금을 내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나중에 행정소송을 했는데 이게 패소를 하게 된 거죠.
진 거죠. 예.
네. 그렇기 때문에 50억도 물어내면서 이미 이런 공문서 위조, 그 다음에 차명으로 부동산 거래가 실질적인 죄로 확정이 됐어요. 물론 지금은 잠정적인 법적 침해 상태이기 때문에 이분이 막 치매가 걸려갖고 백화점에 명품 쇼핑도 하시고 벤츠도 몰고 운전을 하고 다니시고 막 그러세요.
아니 그래가지고 검찰이 따로 수사해서 1년 징역 1년형을 한 거예요. 그것도 따로. 참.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여기에 돈을 빌려줬던 신한저축은행 또한 이사장이 김건희와 대학교 동기였고, 아니, 대학원 동기였고, 이게 위조한 놈하고 그 위조증을 보고 돈 빌려준 놈하고 위조를 할 수 있게끔 이게 대출을 받을 수 있게끔 회사를 대준 놈이 다 대학원 동기인데 장모는 딸의 친구들이거나 동기인 거를 몰랐다는 거지.
네.
지금 얘기를 들어보면.
음.
다 동기는 아니고 그 위조한 사람은 김건희 동기고 그 명의 빌려준 대출할 수 있게 빌려준 사람은 그 위조한 사람의 중학교 친구인가 뭐 그래요.
그 사람의 동창, 중학교 동창.
뭐.
그러니까 연결고리를 따지면 다 김건희 인맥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 사업 자체가.
그렇습니다.
근데 딸은 죄가 없다는 거지. 응? 장모만 죄가 있는 거야. 그래서 딸 친구들이 전부 다 처벌을 받았는데도 그 친구들을 소개시켜준 딸은 법적으로 전혀 소추를 안 받았다는 거죠.
어쨌든 쌓여가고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 법이 이렇습니다.
아니 몇 년형까지 나올지는 궁금하다. 나중에 윤석열.